네, 자, 안녕하세요. 자, 어디서 오신 누구십니까?
파주에서 온 전동섭이라고 합니다.
파주, 파주 어디 볼링장 치세요?
집은 파주인데 일산에서 칩니다.
아, 일산 레이크.
마두 엠케이에서 칩니다.
마두 엠케이 그 사장님이 상당히 친절하시다는 소문이 있는데, 예.
네. 그쵸, 네.
어, 에버리지는 어느 정도 되시고요?
이게 좀 편차가 심해서요.
네, 네.
평균적으로는 백육십 정도 나오는데 좀 많이 나왔다가 조금 나왔다 해가지고 평균은
네. 어, 그러면 구력은 얼마나 되셨고?
한 칠 년 정도.
칠 년. 가위바위보. 어, 이 번 반에서 붙여갖고, 아, 좋습니다. 자, 이 번 바깥으로 나갔어요. 아, 안 들어옵니다. 네. 자, 나이스 커버. 오. 어, 나중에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 사장님이 리뷰하셨죠? 저희 그 히어위고에서. 네. 나이스! 그렇지. 네. 자, 이 상태 유지. 나이스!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 좋아요. 자, 아무래도 이제 뭐 여러 가지로 좀 출연하는데 좀 불편하실 수도 있고.
이 팬데믹이 빨리 없어져서. 자, 지금도 잘했, 잘했는데 여기서 이제 좀 바깥으로 나가면 지는 현상이 생겨요. 그래서 항상 머리 안쪽에서 뭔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만들어낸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지금 어떻게 돼요? 몸 각도가 골반은 빠져있고 머리 밑에 손이 계속 움직이죠. 근데 지금 약간 이게 이렇게 되면 밖에서 들어오는 거야. 알았죠? 네. 아, nice, nice, nice. 네, 좋아요, 좋아요. 남자친구분들이 신청을 해줘야겠죠, 아마도. 네. 괜찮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이 상태 그대로 갈게요. 자, 회전, 바, 회전이 달라진 거야. 그죠? 뭔가 다르죠? 그죠? 어, 잘했어, 잘했어. 머리 밑에 공. 아, 만들었죠. 지금 어떻게 했냐면 들어오는데 확 만들었잖아요. 그냥, 그냥 액션 주시면 돼요. 예, 예, 그냥 맞아요. 자, 좀 이렇게 대결을 해보니까 공이 잠깐 움직이는 거 보고 내 볼을 새로 알게 됐죠.
네. 네.
내 볼이 이렇게 돌았구나. 그죠? 그러면 이제 앞으로 연습할 때는 딱 두 가지만 신경 쓰시면 돼요.
네.
알았죠?
네.
아무튼 너무 잘하셨고, 네, 다음에 기회가 된다 한 번 더 검사마트로 오실 수 있으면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만 원입니다. 네.